너번 던질 수 있으면 거기 가봐. 던질 수 있어?
지금 여기 오셔서 사진 찍으셔도 돼요. 여기 사진 찍으셔도 돼요.
이어.
오, 잘한다.
어, 근데 처음에는 뭐 하나?
공 잡을 수 있어?
귀여워. 오, 아, 좋아.
너 아빠 맞추면 안 돼?
자, 야구 선수를 품고 있는 최하윤 어린이 다시 한번 사랑의 그리고 응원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선 저희 가족한테 이렇게 너무 소중한 추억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키움 관계자 모든 분들하고 저희 아주오토리움 어, 박영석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모든 선수분들 부상 없이 어, 멋진 경기 어, 기대하고 응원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분이 어땠어?
음, 신났어요.
오. 또? 없어? <laughs> 아주오토리움 화이팅!
아주 오토리움 화이팅!
키움 히어로즈 화이팅!
키움 히어로즈 화이팅!